여러분, 만약 칠십 년 된 섬유회사가 최첨단 전기차의 심장을 만든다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오늘 제가 가져온 이야기는 바로 이 믿기 힘든 변신에 대한 겁니다. 네, 정말 소설 같은 이야기 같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기업 DI 동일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한때는 그저 옷감을 짜던 이 회사가 어떻게 최첨단 배터리 소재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떠오를 수 있었을까요? 그 놀랍고도 아슬아슬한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이 회사의 현재를 제대로 알려면 먼저 그 과거부터 들여다봐야겠죠? DI 동일의 칠십 년이라는 아주 긴 세월 속에는 과연 어떤 빛과 그림자가 숨어 있을까요? 천구백오십오 년 동양방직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해서 무려 칠십 년 가까이 한국 산업 현장을 지켜온 기업입니다. 와, 사람으로 치면 칠순잔치를 훌쩍 넘긴 셈이죠. 정말 산전수전 다 겪은 그야말로 한국 산업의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섬유 한 우물만 파다가 이천십구 년 DI 동일로 이름을 싹 바꾸고 본격적인 변신을 선언합니다.
이게 바로 DI 동일이 과거의 자신에게 던진 뭐랄까 출사표 같은 겁니다. 섬유에서 소재, 그리고 라이프스타일까지. 더는 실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소재 기술을 기반으로 우리 삶 전반에 파고드는 완전히 새로운 기업으로 거듭나겠다는 야심찬 선언이죠.
그리고 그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면 전통 사업인 섬유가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사업인 알루미늄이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해요. 야, 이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마치 우리가 좋아하는 반반치킨처럼 전통 사업이랑 신사업이 거의 완벽한 반반을 이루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DI 동일의 두 얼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화려한 변신 스토리 뒤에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그야말로 위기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었죠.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정말 아찔하죠? 몇 년 동안 잘 나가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와, 이건 뭐 거의 절벽에서 수직으로 떨어지는 수준입니다. 믿었던 두 개의 엔진, 즉 섬유와 배터리 소재가 동시에 멈춰버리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 거예요. 미국 소매업체들이 재고를 줄이면서 섬유 주문이 뚝 끊겼고 설상가상으로 전기차 수요까지 주춤하면서 알루미늄 박시장마저 타격을 입은 겁니다. 상황이 나아지질 않아요. 분기별로 뜯어보면 더 심각한데 출혈이 계속되다가 결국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는 순이익이 마이너스, 네, 바로 적자로 돌아섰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이건 회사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오히려 까먹고 있다는 아주 심각한 신호죠.
자, 그리고 이 숫자 삼백삼십오 배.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주가 수익 비율, 우리가 흔히 피이알이라고 부르는 건데 아주 쉽게 말해서 지금 버는 돈으로 투자금을 회수하려면 삼백삼십오 년이 걸린다는 소리예요. 와, 이건 뭐 거의 불로장생해야 본전 찾는다는 얘기죠. 그만큼 현재 실적에 비해 주가가 미래에 대한 기대를 너무 많이, 어쩌면 좀 위험할 정도로 당겨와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경쟁사들이랑 비교해보면 이 위기감이 더 와닿습니다. 저기 보세요. 섬유업계의 거인들인 효성 티엔씨, 영원무역. 이들 옆에 있으니 디아이동일의 덩치가 와, 정말 작아 보이죠? 체급 차이가 상당하다는 게 한눈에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디아이동일은 그야말로 모든 걸 건 거대한 승부수를 던집니다. 바로 이 알루미늄박 사업에 말이죠. 양극박. 이름만 들으면 좀 어렵죠. 근데 이거 생각보다 간단해요. 전기차 배터리 안에서 전기가 쌩쌩 달리는 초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우리가 부엌에서 쓰는 쿠킹 오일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성능은 차원이 달라요. 수천 배는 더 얇고 순수하고 정밀해야 하는 그야말로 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거죠. 아니, 근데 디아이동일이 왜 이렇게 낯선 사업에 목숨을 걸었을까요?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이게 매년 이만큼씩 시장이 큰다는 건데 여러분, 안정적인 제조업에서 연평균 이십 퍼센트 넘는 성장률이라는 건요. 이건 거의 대박을 넘어서 초대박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건 뭐 놓치면 바보 소리 듣는 거대한 기회의 땅인 거죠. 그래서 디아이동일이 이 기회를 잡으려고 아주 과감하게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지금 생산량이 한 삼만 오천 톤 정도 되는데 이걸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만 육천 톤으로 확 늘리겠다는 거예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수요를 우리가 다 먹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다 맞춰볼 시간이에요. 과연 디아이동일의 이 거대한 도박 성공할 수 있을까요? 기회와 리스크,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디아이동일의 현재 상황을 딱 한 장으로 정리해 볼게요. 강점은 뭐니 뭐니 해도 국내 일 등 양극박 기술력이고요. 기회는 당연히 폭발적으로 크는 전기차 시장입니다. 하지만 약점도 명확해요. 당장 수익성이 뚝뚝 떨어지고 있고 이에스지 등급이 낮다는 것도 계속 발목을 잡고 있죠. 여기에 위험 요인도 만만치 않습니다. 세계 경기가 안 좋고 무엇보다 가격으로 밀고 들어오는 무서운 중국 기업들과 싸워야 합니다. 정말이지 딱 동전의 양면 같아요. 지분 구조를 보면 이게 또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 회사의 진짜 주인은 누구일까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오십팔 점 일 퍼센트가 개인 투자자, 바로 우리 같은 개미들이에요. 과반이 넘죠.
그렇다면 이 주가의 방향키를 쥐고 있는 진짜 힘은 과연 어디에 있는 걸까요? 참 생각해 볼 만한 지점입니다. 최근 이슈들을 보면 딱 이 회사의 상황이 보입니다. 미래를 위해서 공장을 크게 짓고 주주들한테 좋게 자사주도 사서 소각하는 이런 긍정적인 소식이 분명히 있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당장 실적이 나빠지고 회계 문제로 이에스지 등급이 깎이는 이런 부정적인 소식도 함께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오늘의 고통과 내일의 약속 사이에 이 엄청난 간극. 단기적으로는 경기가 살아나길 기도해야 하는 힘든 상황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에 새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매출 일조 원 시대를 열겠다는 원대한 꿈을 꾸고 있는 거죠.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칠십 년 경력의 이 노련한 베테랑은 과연 첨단 기술의 스타로 화려하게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거대한 도전이 결국 감당하지 못할 무거운 짐이 되어버릴까요? 그 답은 오직 시간만이 알고 있겠죠.
이 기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언제나 기억해 주십시오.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 그 최종 결정과 책임은 여러분 각자에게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